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아반떼 CN7, 지난번에 아반떼 시세 부탁한다고 말씀해 주셨던 우아우아우아님이 계셨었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1000만원 전후 해갖고 어떤 아반떼인지 몰라갖고 아반떼 HD는 3, 400, 아반떼 MD도 3, 4, 500, 더 뉴 아반떼, 그러니까 아반떼 MD랑 거의 똑같이 생긴 거, 그거는 5, 6, 7, 8, 900, 그리고 또 그 위에 아반떼 AD가 적정선은 700이 아니긴 한데 700대도 있지만 이제 시작가 800대 문의가 오면은 굉장히 좀 힘들어지지 않을까, 판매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들긴 하는데 있긴 있고, 그 다음에 900, 1000, 1100 이 정도가 아반떼 AD가 1000 왔다 갔다로 좀 걸쳐 있고, 1000에서 1500 사이가 더 뉴 아반떼 AD 삼각대라고 하는 그런 게 있고, 1000만원 초에 아반떼 CN7이 있는데 그런 거는 완전 깡통이고, 탈만한 아반떼 CN7이라고 봤을 때는 1500부터 1800대까지가 등급 너무 깡통 말고 그냥 완전 기본 한 1500, 1600, 1700, 1800 이 정도로 약간 dissolve 되는 겹치는 구간이 좀 있어요. 교집합이라고 하죠. 그런 게 있고, 아반떼 CN7 인스퍼레이션 디지털 계기판, 그 다음에 키로수 괜찮고 깔끔한, 그 다음에 가장 선호되는 흰색, 회색, 검정색 이런 쪽으로 보게 되면은 1900, 2000, 2100, 2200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게 볼 바에는 또 소나타가 나오고 그렇게 볼 바에는 또 그랜저가 나오고 또 이런 점이 이기야 합니다. 근데 아반떼를 타시는 분들은요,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용도예요. 연비로 봤을 때는 옵션을 따지고 보면은 그랜저로 보면 되는데, 또 보다 보면은 상품성이 2000 미만은 그 가격인 이유가 좀 있어요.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탈만한 거는 또 2000, 2, 3, 4, 500 이렇게 큰 먹고 또 했는데 이게 또 그랜저로서는 또 부족한 금액이란 말이죠. 그래서 잘 생각해야 됩니다. 괜찮은 아반떼를, 진짜 괜찮은 아반떼는 2000 전후 이 정도, 그러니까 2000 초, 2000 전후라고 하면 또 전만 생각하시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의 심리는 좀 단순한 부분이 없잖아. 조금 여러분은 아시겠지만 상담을 하다 보면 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아, 2000 초 보시면 너무 좋은데 다 해서 2000? 그런데 디지털 계기판? 이렇게 어렵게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죠. 금액에 맞춰서. 왜냐면 2000 넘어가면 새 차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보면 이전비하고 뭐하고 다 해보면은 3000, 3000 초중반 이 정도 될 때까지 준준형을 새 차로 그렇게 살까? 근데 그렇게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새 차는 합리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1000만 원 차이 날 것 같으면은 중고차를 왜 사? 이러신 분도 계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부분의 차가 인기차. 인기차는 수출도 잘 나가고 키로수 많은 차입니다. 수출을 잘 나가는 차. 키로수가 짧은 차는 국내에서 파는 게 좀 더 이득일 수 있어요. 금액적으로 봤을 때. 해외에서는 키로수를 안 보니까 연식만 보니까 상태만 보고 연식만 보니까, 우리나라는 키로수에 따라서 상태가 결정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키로수에 따라서 시세가 매겨지는 경향이 있고, 해외에서는 너무나 장거리 위주로 우리나라 같이 조그만 땅덩어리 안에서 타다 보면은 키로수 이 정도는 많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장거리 위주로 타는 뭐 러시아라든가 이집트도 땅덩어리가 넓습니다. 연식 위주로 보는 것 같고, 우리나라는 키로수에 따라서 상태가 좌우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키로수에 따라서 시세가 매겨지는 경향이 있어서 수출을 나갈 때는 키로수가 많은 차는 수출을 잘 나간다. 근데 따지고 보니까 내수용으로 판매될 차는 경계선에서 애매하게 키로수가 10만 이하, 뭐 15만 이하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안에서 판매하시는 게 좀 더 나으실 수 있고 그런 점이 있습니다. 아반떼 제원을 보면은요, 4기통 0.6으로 봤을 때 다 0.6으로 기본으로 보시지 N라인 보시거나 LPG 보시는 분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1600cc라고 합니다. 반올림 하면 마력수는 123마력인데 소나타 0.6 같은 경우에는 180마력, 아반떼는 123마력이에요. 소나타 1.6은 180마력, 그리고 2022년식 더 뉴 그랜저 IG 같은 경우에 198마력입니다. 그랜저가 조금 더 높죠? 근데 3.3을 보면은 거의 300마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이는 명확한데 많은 분들께서, 소비자분들께서 에이 그럴 거면 소나타 사지, 에이 그럴 거면은 그랜저를 사지, 뭐 이렇게 보통 나눠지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 선택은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거고 주변에서 조언해 주시는 게 적용이 안 될 때가 많아요. 주변에서 지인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쪽으로 휩쓸려 가시 이런 것보다는 처음에 아반떼 연비 생각해서 연비 보면요, 리터당 연비가 요즘에 복합으로 나오네. 복합으로 14, 15 이렇게 나오는 게 맞아요. 고속으로는 17 이렇게도 나올 수 있는 게 맞고, 도심에서 오 이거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인연비 예전에는 하나만 나왔었는데 요즘에는 좀 나눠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항상 고속연비 위주로만 나오니까 이렇게 나오는 게 굉장히 좋고 그러네요. 복합연비 이게 맞아요. 그리고 마력수 참고해 주시고 오늘은 아반떼 CN7입니다. 치고 나가는 힘 아무리 때려 밟는다고 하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15.7kgm 그리고 0.6 이거는 12씩이나 거의 12씩이나 거의 한 40% 힘이 더 있다. 1.6, 2.0은 적어요. 소나타입니다. 0.6 터보니까 배기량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더 센 겁니다. 그랜저는 좀 생략하고 이렇게 해서 볼게요. 길이로 봤을 때 4m 65cm, 소나타는 4m 90cm, 그리고 그랜저도 4m 90cm예요. 우와, 소나타랑 그랜저랑 길이가 똑같아요. 너비는 소나타가 1.86, 86cm, 1m 86cm고 거의 비슷해요. 그랜저랑 소나타랑. 그래서 내부 공간도 큰 차이는 없는데 내부 마감과 옵션의 고급화는 그랜저가 좀 더 있다. 소나타에 HUD 있는 경우가 요즘에는 스물스물 있을 수가 있는데 소나타를 우리는 중고차를 뽑잖아요. 구매하려고 지금 알아보는 거잖아요. 근데 새 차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뽑으신 분들이 별로 안 계세요. 소나타 분들은요. 그랜저조차도 HUD가 없는 차가 훨씬 많아요. 그리고 또 무게를 또 봐야 됩니다. 그랜저는 1.67톤 정도 되는 거고 소나타는 공차 중량이 1.4톤 정도 되는 거고 아반떼는 1.2톤 정도 되는 거예요. 밟았을 때 좀 뭔가 초반 토크 그런 경쾌감은 요거고, 도로에 가끔 요리조리 막 운전 정신 사납게 하는 미친놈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운전했을 때는 아무리 좋은 차, 배기량이 높은 차, 힘이 센 차를 타더라도 아, 미친놈은 이길 수가 없구나 싶을 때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막 달리고 싶으신 분들, 엔진이 왕 해도 왠지 괜찮을 것 같은 아반떼 가볍게, 그리고 또 수리할 게 그랜저로 갈수록 더 많아져요. 소나타로 갈수록 더 많아지는 느낌은 중간치긴 한데 그래도 아반떼는 너무 단순한 느낌이라 미션이 부러지는 경우 많이 없어요. 소나타도 미션이 부러지는 경우 많이 없는데 그랜저도 조금 있어요. 미션이 튀는 게 좀 있고 소나타는 거의 덜하고, 아반떼는 신차 출고해서 폐차할 때까지 미션을 수리할 일이 한 번쯤이라도 나올까? 거의 안 나올 것 같아요. 소나타도 왠지 거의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랜저는 전체 수명에 한 번 정도는 왠지 미션을 한 번쯤은 해줘야 되지 않을까. 폐차할 때까지 탄다라고 한다면 미션 오일 관리 안 하는 사람들이 워낙에 많으니까, 특히나 여러분들은 중고차는 운전하다가 신차로 뽑아주셨던 분들이 뭔가 좀 예전이랑 뭔가 이상한데, 그때쯤 이제 좀 실망하게 되고 딴 차로 바꿔야 되나 이런 생각, 그리고 또 디자인이 새 차로 누렸던 그 신차 효과가 이제 없어지고 중고차 타는 것 같으니까 한 1,000만 원 더 보태서 다른 차를 살까 이런 분들이 계시고, 중고차는 신차보다 1,000 이상 싸잖아. 그러니까 돈이 아무리 많더라고 하더라도 중고차가 좋아 이러신 분도 계시고, 난 돈이 없어 할부를 땡겨갖고 좋은 차를 살 거야 라는 분이 또 계시고, 여러 유형이 또 계시겠죠. 유형이 계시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사실 의미 없는 궁금증이고, 그리고 전차주가 왜 판 거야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알 수가 없어요. 개인정보기도 하고 알 수가 없으니까 의미 없는데 헛시간 헛생각을 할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가끔 뭐 10,000km 20,000km 이런 게 왜 나와 이렇게 궁금해하는 게 의미가 없다. 해외로 출장을 가는지 아니면 돈이 조금 있으셨던 없으셨던 분이 있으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있으신 분이 내가 이 차를 왜 타지 이러실 수도 있고, 다양한 부분이 있는데 그런 생각을 어떻게 이거 왜 파시는 거예요? 이렇게 직접 물어보면은 조금이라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데, 걸러서 들어야 되니까 중간에 거짓말을 하는 중간 딜러를 만날 수도 있고 의미 없는 겁니다. 아, 이 차 다른 차로 바꾸시면서 돈이 중간에 뭐 코인을 하셨대요 지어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의미 없다. 놀아나실 필요가 없고 그냥 현 상태의 차만 보면 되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키로수에 따라서 상태가 매겨지는 경우가 많으므로 가격을 2000 초로 인스퍼레이션 보는 것도 나쁘진 않고 모던 이런 것도 보시는 게 나쁘지 않은데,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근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딜러 전산 요거를 항상 보여드리고 있어요. 딜러 전산 보여드리기 앞서서 항상 보여드리는 게 환경 설정, 딜러 전산 환경 설정으로 금액을 조작했는지 안 했는지를 꼭 보실 수 있으셔야 되는데, 이거를 물어보기가 막상 방문해 보시면 까다로울 거예요. 그리고 유튜브 보고 가잖아요. 유명 업체를 가면은 그 사람은 인사만 하거나 아예 못 보거나 다른 직원이 와갖고 뭐야 내가 생각한 분위기는 저 사람이 와갖고 나한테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있고 그냥 희덕거리고 뭔가 담배 피러 돌아다니는 거, 뭔가 분위기가 좀 이상한데 내 앞에 다른 사람이 있네 그러면서 다른 사람이랑 하면서 이건 정찰제래네. 정찰제는 거의 없어요. 금액이 보통 한 이 정도 금액대 차라고 한다면은 금액이 조금씩은 다 네고가 되는데, 생각해보세요. 저 유튜브에서 나왔던 유명한 사람이 직원을 쓰잖아요. 그러면은 직원이랑 그 사람이랑 나눠 먹어야 되는데 직원을 더 줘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권력은 유튜브 영상 내놓고 하는 사람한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직원은 말 그대로 직원이니까 조금 챙겨주고 먹고 살만하게 하지 않으면은 도망가요. 그만두거나. 그렇게 되면은 안 되니까 적어도 한 달에 300은 챙겨줘야 된다. 근데 한 달에 50팀을 받는데 300을 챙겨줘야 되면 챙겨줄 수가 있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혼자만의 손님이 30팀 이상을 넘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활동하는 손님을 뵙고 활동하는 그런 딜러들은 보통 유명 딜러들이 이렇게 여러 명에서 몇 명의 활동하는 딜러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뭐 의미 없는 거긴 한데 결론은 깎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직원을 두고 팀으로 운영하는 업체가 아무리 손님이 많다 한들 고객분들께 훨씬 싼 가격으로 드리기가 혼자 운영하는 사람보다는 힘들다라는 거죠. 저도 모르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세 공부가 힘이다. 그리고 금액을 표시된 금액에서 딜러 전산 환경 설정 이거 오신 분들 안 물어보신다고 하더라도 다 보여드리거든요. 이거 보실 수 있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표시된 이 금액에서도 다 깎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 딜러 전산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 요거 보실 확률이 높긴 하거든요. 수원에 가시면 뭐 카모드 보여드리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보통 카모드나 카매니저나 금액을 똑같이 맞춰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카모드도 그렇고 딜러 전산 카매니저도 그렇고요. 여기 이렇게 주황색이나 이렇게 밑에 내용들을 표시를 해놔요. 이게 과거부터 내려져 온 버릇이다 보니까 모든 딜러들이 요거를 보면서 약간의 참고는 합니다. 근데 여기서 금액 순서로 쭈루룩 봤을 때 스마트 센스, 통합 디스플레이, 인포 내비게이션, 무사고, 외판 깔끔인데 사진은 한 장밖에 없다라고 한다면은 한 장밖에 없는 사진은 깊게 파고들질 않아요. 왜냐면 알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정식으로 찍힌 사진들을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한 장만 있는 사진들은 가급적이면 좀 빼놓고 보는 편이고요. 그리고 여기 써놓은 게 디지털 계기판이 있으면은 모던의 디지털 계기판이 있으면은 봐야 된다라는 거. 많은 분들이 휠은 상관없다, 근데 계기판이 이런 아날로그 계기판은 도저히 못 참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인스퍼레이션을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통풍 있는 건 좋은데 내비랑 통풍 스마트 키만 있으면 돼 라고 했던 과거보다는 요즘에는 좀 더 심화해서 측후방 감지 센서 정도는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 있습니다. 여기 세모의 느낌표가 살짝 보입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카드는 요즘에 여기다가 꽂는 거지 여기 룸미러에다가 꽂는 게 아니에요. 블랙박스는 없으면 달면 되는 거, 내비게이션 없으면은 그냥 뭐 후방 카메라만 놓고 하면 되는 거고, 스마트 센스가 있으니까 이거를 볼까. 전자 파킹 브레이크도 있는데 계기판이 문제다. 그래서 계기판을 최대한 맞추겠다라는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계기판 어떠십니까? 아날로그 계기판 쓰시나요? 뭐 있어도 상관없으신가요? 라고 여러분들께 여쭤봤을 때 괜찮다라고 하시면은 봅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쉽게 얘기해서 인스퍼레이션은 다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흰색 위주로 만약에 보게 되면 23대가 나오는 거예요. 인스퍼레이션의 지역은요, 경기도 지역의 김포, 여기 아라뱃길 끝나는데 거기 현대아울렛 바로 옆에 있거든요. 거기 매매단지 큰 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가자 IC에 엠파크 큰 거 하나, OIC 조금 안쪽 인천광역시청 중간쯤 화 정도 되는 여기 주안역 뒷역 쪽에 주안매매단지, 간석매매단지가 있고, 연수구에는 없고, 쭉 가서 여기 시와오 목구멍 같은 여기 제일 요쪽에 경기 매매단지, 그 다음에 마트 매매단지, 그리고 여기 길 시작이 이렇게 끊기는 이 중간 부분 한 이쯤에 오토돔이 있고, 수원시 호매실 IC 여기 옆에 엄청 큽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매매단지 SK V1 도이치 오토월드 수원 오토 컬렉션 중앙자동차 매매단지 다 여기 권선구의 한 9와 선 사이 9 밑에쯤 한 여기쯤에 한 3, 4개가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만 보더라도 부천에도 여기 송내 IC 옆에 하나, 그 다음에 서운 JC 옆에 하나 이렇게 또 있어요. 매매단지가 여기만 하더라도 큽니다. 인천에 절대 가지 말라. 거의 불문율처럼 과거부터 내려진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는데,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진짜 인천 간다고? 가지마 막 이렇게 조언해 주시고 하실 수도 있는데, 차가 사람을 속이는 게 아니라 차 시세는 다 똑같아요. 근데 사람이 여기에 있는 딜러가 안 좋은 딜러가 과거에 많았었는데, 유튜브로 허위매물 잡는 유튜버들, 폭리마진 남기는 유튜버들, 잡는 유튜버들이 있어서 많이 없어지긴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거의 매입만 하고 직접 판매하는 딜러 혹은 뭐 여러 유튜브 업체도 여기도 있고 뭐 그렇긴 합니다. 근데 유리한 부분은 솔직히 수원으로 가시게 되시면은 매물 대수는 많죠. 그리고 매물 금액 빼주는 정도는요, 부천이 제일 짜고, 그다음에 인천이 그 다음 부천보다는 조금 더 빼주는데 조금 짜고, 수원이 좀 더 빼주는 느낌은 있는데 딜러마다 상사마다 그리고 지역적으로 빼주는 문화가 조금씩 다를 수 있다. 제가 항상 예전부터 말씀드리고 있는데 2, 3, 4, 5, 6, 7, 8, 90 이 정도이긴 한데 난 무조건 90만원 뺄 거야. 마음에 드는 차는 금액이 빠질 확률이 조금 더 확률적으로 줄어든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좀 무방하지 않을까 싶어요. 금액으로 승부하거나 뭐 상태로 승부하거나 뭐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알아서 여러분들께서 믿거나 말거나일 수 있겠지만 알아서 조금씩 네고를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세에 대한 근거를 알기 위해서 진짜 딜러 전산에 그 진짜 금액 환경 설정 빵원인 상태로 인스퍼레이션 한번 볼 텐데 금액을 보면은 1590짜리 이런 것도 있고 부천이잖아요. 그렇죠? 금액을 내려서 네고를 최대한 덜 해주는 지역일 가능성입니다. 무조건은 아니긴 해요. 인스퍼레이션입니다. 휠은 이런 휠이고 그리고 디지털 계기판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까 햇빛을 가려주는 그런 가림막이 없는 그냥 모니터 스타일의 계기판입니다. 스마트 센스도 있고 차 내용은 깨끗하니 다 좋아 보일 거예요. 기본 광 한 10만원 내외 9만원 받는 데도 있고 10만원 받는 데도 있고 11만원 받는 데도 있고 차급에 따라서 12만원 13만원 이렇게 받는 데도 있는데 13만원을 보통 넘어가질 않아요. 광택지만 한 대당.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싸네 싶으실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대수치기로 하니까 겉에만 조금씩 조금씩 사진 찍기 좋게 실물을 봐도 상품화 돼 있는 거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게 그렇게까지만 해놓는 겁니다. 아주 디테일링하게 그렇게 하진 않고 손으로 기본적으로 만져졌던 그런 스크래치 그대로 놓고 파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거는 광으로 안 나가요. 손으로 만졌을 때 조금이라도 만져지는 거는 그거는 도색을 해야지 됩니다. 성능 기록 부분 그리고 또 뭐 바둑이라고 해서 여기 색깔 다르고 여기 색깔 다르고 그거는 옛말이에요. 요즘에 그렇게까지 되는 업체가 많이 없습니다. 열 처리 안 하고 그런 업체는 거의 없고 거의 뭐 도태되거나 다른 데 갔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고 딜러들도 뭐 바보가 아닌 이상이야 이렇게 티나게 흰색이면은 잘못하면은 이게 진짜 흰색이 아니어갖고 티가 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밝은 것 같고 여기는 좀 어두운 것 같은데 그거는 여기는 밑에가 낮아서 여기 위에 광이 위에서 쏴주니까 여기가 더 하얘 보이는 거지 그렇지가 않아요. 혼자 자의적인 생각으로 자체적으로 판단을 하시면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중고차는. 저는 이거를 볼 때 여기가 시트가 손상이 있는지 여기 허리가 해졌는지 그리고 여기가 울어있는지 여기는 괜찮고 여기도 괜찮은데 여기는 살짝 울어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사진을 보면 또 괜찮을 보일 때가 많은데 이런 느낌의 조수석은 그만큼 덜 탔으니 이렇게 늘어지는 경우가 좀 덜하다라는 거고 키로수가 8만이니까 이 정도는 늘어지는데 키로수 짧은 거를 밑으로 이제 더 비싼 거를 내려서 보게 되면은 짠! 시트가 엄청 빳빳할 거예요. 늘어지지 않았습니다. 위에서 본 사진도 이렇게 있는데 엄청 빳빳하단 말이죠. 그리고 통풍이 다 있고 와 이거는 100% 여성분이 탔던 차이지 않을까? 스마트키 옆에다가 이렇게 링으로 해갖고 꾸며놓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와 전차주가 100% 여성이었구나. 남자가 저렇게 하는 경우는 변태지 않을까? 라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 개인적인 생각, 개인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늘어지는 거 없고 근데 금액이 요렇다라는 거. 타고 싶은 차, 구매하고 싶은 차는 금액이 요렇. 근데 휠이 가끔 보면은 투톤으로 좀 예쁜 휠이 있거든요. 이런 이게 인스퍼레이션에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알맞는 최종 휠이 아닐까. 그냥 검정 블랙 유광 도색이 돼 있는 거는 멋이 좀 덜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휠은요 검정을 칠하게 되면은 좀 똑같은 휠이라고 하더라도 좀 별로인 느낌이 있는데 투톤이어야지 그나마 좀 괜찮아 보이는 느낌은 있어요. 뒷자리 엄청 깨끗한 경우가 항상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금액을 뭐 다 해서 2000 이렇게 맞추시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신데 키로수가 8, 9, 10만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아쉬운 게 조금은 생겨요. 그러니까 싼 겁니다. 근데 이거는 2600이잖아요. 아까는 2120이었잖아요. 그러면 얼마입니까? 얼마 차이가 나죠? 520 차이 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520씩이나 차이가 나는데 완전 신차처럼 생각을 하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건들거리면서 말씀드린 게 아니고 그냥 이성적으로 봤을 때 말이죠. 이런 늘어짐이라 탈만은 합니다. 근데 감수해야 될 게, 감당이 될 게 이런 이제 사용감 먼지라든가 이런 게 떼낀 거. 근데 이런 것도 다 후반 작업으로 되지 않을까? 520이나 싼 건데 엔진 미션만 좋으면 계기판도 디지털이고 키로수 10만 9천인데 나 1년에 10,000km 타니까 10년은 타겠지? 10년 이상도 타긴 해요. 아반떼는 그런 차가 아닙니다. 간단하게 만들어진 차예요. 과거보다는 옵션이 좀 더 들어가긴 하지만 검사 날짜가 2026년 내년 6월 26일까지 튜닝 없고 렌트 없고 그렇습니다. 타고 휀다 하나? 이러면 빼야 될 것이냐? 아니에요. 근데 여기 밑에 여기 내용도 하나하나 보고요. 여기 밑에는 전기차 아니니까 디젤 아닌 부분, 그리고 수동 아니니까 표시가 안 된 겁니다. 그러니까 표시가 된 부분만 왜 이거는 표시가 안 됐지? 궁금할 필요가 없어요. 수동 아니니까 그런 겁니다. 표시가 안 된 거는 안 된 이유가 있다라는 거고요. 이건 밑에도 다 궁금해할 필요가 없고 점검자 의견란 밑에도 뭐 별게 없는 겁니다. 들어온 날짜가 9월 8일이에요. 오늘 녹화 날짜가 11월 14일입니다. 그러면은 두 달이 지난 건데 이민용 팀장이 다른 영상 보니까 두 달이 지나면 무조건 빼랬어. 빼야 될까? 그런 건 아니에요. 가격이 둘 중에 하나라고 자주 말씀드리는데 차가 안 좋거나 아니면은 차가 처음에 비쌌던가 두 달 정도면은 봐도 될 수도 있는데 문제는 이거 한 대 보고 갔잖아요. 근데 아니다? 그러면은 제가 아니라 다른 흑심을 갖고 있는 딜러다 하면은 마음에 안 드세요? 아, 그러면 다른 걸로 봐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하면서 전산 같이 보면서 금액 올려갖고 판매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이게 딜러 용어로 돌린다라는 거거든요. 같은 차로 돌리는 경우도 있고 혹시 크루즈는 어떠세요? 하면서 눈탱이 남기려고 하는 그런 딜러가 있을 수도 있고, 왜냐면 크루즈는 비슷한 조건에 엄청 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보다 시세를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그리고 또 안 속으려고 하면은 그냥 한 차만 봐야 돼요. 다른 차로 변경이 되면 안 되고. 미니는 어때요? 이렇게 막 정신사납게 할 수가 있단 말이죠. 연식은 좀 낮긴 한데 이거 아시잖아요. 영국에서 유명한 차고 우리나라 많이 돌아다니니까 미니 타면 큰일 납니다. 미니는 좀만 수리하게 되면은 그 뒤에 머플러에서 하얀 연기 계속 나오고 차 떨리고 고쳐도 1년 있다가 1년도 안 돼서 또 그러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못하는 날이 많아요. 수리하느라 고쳤는데 또 들어가고 고쳤는데 또 들어가고 고쳤는데 또 들어가고. 랜드로버 뭐 그런 것도 마찬가지고 연식 좋은 랜드로버 미니는 모르겠습니다만 과거에 뭐 5, 6년 된 미니나 랜드로버 타는 건 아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에요. 개인적으로 전 못하겠어요. 아무리 싸도. 자, 이렇게 해서 핸들 열선 무조건 있고 스마트 센스 있고, 그 다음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있고, 물어보니까 뭐 120인가 around view 설치하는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참고만 해주시고, 통풍 양방향 다 있고 핸들 열선 있고 약간의 먼지 때는 있지만 가격이 아까 비쌌던 것보다는 520이 싸다. 그런 점을 감안을 해야지. 그러니까 구매라고서 무조건 좋을 거라고 생각하면 다 싼 거 사지 누가 비싼 거 삽니까? 안 그렇습니까? 싸면 싼 이유가 있고 비싸면 비싼 이유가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없을 수도 있어요. 비싼 거. 중고차라는 게 그렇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엔진 미션 보증 기간이 5년에 10만인데 끝났잖아요.
맨 밑에 거 요것도 끝났어요. 2022년에 해당하는 게 없습니다. 21년 12월 이렇게라도 돼야 되는데 없어요. 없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거로 넘어갈까? 다음 게 또 있습니다. 더 뉴 아반떼 CN7 이게 있어요. 이 가격대 17대씩이나 있는 건데 등급 보십시오. 모던이면 낮은 거고 스마트면 낮은 거고 그렇습니다. 높은 등급이 없어요. 자, 2.0 N 볼 거 아니고 0.6의 인스퍼레이션 N라인 볼 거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 보게 되면 금액 제한 풀고 보게 되면은요 2,400, 5, 600 이 정도인데 이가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으실 수 있거든요. 너무 단순하게 말이죠. 단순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게 현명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차량 사양조회를 해서 10% 빠진 금액의 신차 가격을 유추해 보면은 2,700이라고 보고 270을 더하면은 거의 3,000이라고 봤을 때 500은 싼 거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스마일 등처럼 LED 해놓고 야, 이건 색깔 시트색이 좀 칙칙하다 라는 생각 개인적으로 들긴 하는데 인스퍼레이션 타면 탑니다. 블루링크도 있네. 한 달에 5,500원 내면 원격 시동 공조 제어 되는 겁니다. <gasps> 타이어 너무 좋네. 근데 보통은 2,500 정도면 그랜저 생각하지 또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또 더 뉴 그랜저 IG 하면 2,500 딱 이렇게 생각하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CN7 기본 이게 합리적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거꾸로 비싼 거를 클릭을 해보면요, 이것도 2000 M 버전 있긴 한데 2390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이런 쪽으로까지 가는 경우는 흔치가 않고 2150에 2만 킬로대 이런 거 블랙 유광일 타이어는 중간 이하로 보여집니다. 바꿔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하고 밑에 매트가 빨간색이라서 그렇지 저거는 뭐 기호에 맞게 바꾸시면 되고 썬루프는 있으면 좋고, 왜냐면 운전자는 어차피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 잘 안 보이니까 쓸모없는 옵션인데 있다 없으면 또 답답한 부분이 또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환기할 때 그럴 때 또 좋고 그렇습니다. 뭐 사고 뒤쪽에 이 정도면은 뭐 그냥 넘어가야 될 수도 있는데 밑으로 빼놓은 거 10분 중에 7, 8, 9분들께서 특기사항 및 점검자 의견란을 안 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꼭 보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수동도 있는데 5740 이게 차량 뒷자리예요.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할부는 자동차 보험은요 딜러한테 가입하시면은 무조건 딜러한테 payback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 1년짜리를 가입하시길 바라겠고, 일주일짜리로 저는 모든 분들, 왜냐면 1년짜리 가입하려고 하면 또 20분 걸리고 그럴 때가 있어갖고 일주일짜리로 일단은 임시로 집에 끌고 가시게끔 하고 집에서 바꾸십시오 라고 보통 하고, 해약을 하면은 나머지 그 시간만큼은 다시 해약 환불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 그렇게 도와드리고 있지 딜러한테 1년짜리 가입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할부 조회도 현명하게 하셔야 됩니다. 딜러도 이제 할부를 그 딜러한테 쓰잖아요. 그러면 payback이 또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금리가 높아져요. 근데 혼자 여러 군데 여기도 해봤다가 저기도 해봤다가 하면은 뭐 신용에는 뭐 상관이 없어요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과다조회로 할부를 하는 데 있어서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두 군데 이상 또 조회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또 과다조회 또 어려워진 거예요. 여기도 조회했네요. 다른 캐피탈사에서 고객님께 예를 들어서 문의가 오잖아요. 그러면 다른 캐피탈에서 뭘 조회했는지 다 조회가 가능해요. 조회. 그러니까 신용조회 말고요. 어디 캐피탈에서 뭘 받나 그게 조회가 되기 때문에 세밀하게는 못 봐요. 근데 조회를 어디서 했구나 정도는 알 수가 있어서 개인 신용정보기 때문에 뭐 아무나 들여다볼 수는 없고 문의가 와야지만 조회 이력 결과 뭐 다른데 무슨 캐피탈 해갖고 어디 결과는 모를 수가 있는데 그렇습니다. 아무튼 여기저기 조회한다는 거는 안 좋다라는 거고, 카드로 결제하시면은 보통 3에서 5% 정도 단말기 수수료가 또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로 결제하는 거는 개인적으로 비추할 때가 많습니다. 느낌을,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실 때 아, 여기 영상을 보면은 뭔가 골라줄 거구나, 이 영상을 통해서는 시세를 아, 이 정도 선이구나 라는 거지. 1500선에 이것도 있는데 1600 이런 것도 있는데 키로수가 좀 요렇고 실제로 가서 보면 또 다르잖아요. 차가 떨리는지 아니면 미션이 튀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싸면 싼 이유가 있는데 고친다라고 하면은 이게 무조건 좋다라는 보장이 없으니 1900, 2000, 2100짜리가 1600짜리를 사서 미션 고치는데 뭐 120, 150 이 정도 들어갈 수가 있고, 엔진을 수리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그 다음에 차량 실내 클리닝 하는데 뭐 돈 쓰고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냉각수, 타이어 이런 것만 하더라도 50에서 200 정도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썬팅 바꾸는데도 또 돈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액세서리 뭐 하고 뭐 하면은 뭐 200, 300 금방 금방 계속 깨져요. 그러니까 싼 거를 사서 좀 할까. 근데 싼 거를 사면은 거기서만 멈추시는 분들이 많지 뭘 더 투자해갖고 뭐 더 수리하고 그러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거의 안 계세요. 그냥 돈에 맞춰서 억지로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주의하시길 바라겠고, 그런 실상을 아셨으면 좋겠고, 매물이 이거 아니면은 딴 것도 봐야 되기 때문에 요거 봐갖고, 요것도 부천인데 부천입니다. 그 성능기록부 보면은 검사 날짜가 이렇고 렌트 이력이 없고 사고 이력은 여기 여기 엔진룸 안쪽이 아니니까 괜찮겠구나 라고 그냥 일단은 넘어가고 뭐 그렇게 하셔도 무방하긴 해요. 11월 5일날 그러니까 매매단지 들어온 지 오래된 차는 좀 빼야 되니까 이런 것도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1번, 2번, 3번 골라서 움직이시면 되는데, 요거는 수원이에요. 요거는 인천인가 그렇고 요건 수원이에요. 그리고 아까 요건 부천입니다. 요것도 부천이고, 여러분들은 어느 장소에 있는지 여기 위에 cleancar.com 보시면은 모르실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한 5개 정도 세팅해놓고 움직이시면은 좀 덜 하시지 않을까. 금액도 미리 공부를 해놨으니까. 그리고 여기 금액에서도 조금 빠진다라는 거 인지해 주시고 움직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시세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권장하는 키로수는 그런 건 없어요. 그냥 키로수에 맞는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지, 권장하는 뭐 싸면 싼 이유가 있고 비싸면 비싼 이유가 있을 수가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싸면은 괜찮다 이거예요. 대신에 수리비가 아예 안 들어가진 않으니 그런 부분에 마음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고, 베이지 시트 이런 것까지 해갖고 금액도 맞추시려고 하면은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안 뱉고 싶다. 여기 게다가 또 본다고 하더라도 때가 있는 경우가 많고, 뒷자리는 좋을 때가 많아요. 근데 앞자리 보십시오. 느낌이 좀 다르죠? 처음에는 똑같았을 텐데 이 느낌으로 나왔을 텐데 현 상태는 이렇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계약 결정까지 이루어지는 부분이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베이지 시트 같은 거는 좀 포기하시면은 좋다라는 거고, 무조건은 아니긴 한데 또 뭐 이게 뒤에 머플러랑 뭐 스포일러 이런 게 또 있으니까 또 구매 결정까지 얌전한 차가 좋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대부분 10분 중에 9분 이상이 얌전한 차를 보시는 경우가 많으시고, 휠은 좀 낮아도 상관없다, 썬루프는 없었으면 좋겠다, 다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얌전한 차인데 그냥 뭐 이런 거 한 1900 정도를 보시면은 거의 저랑 거래 성사율이 높아질 것 같고, 1600, 1700 보시면은 저와 좀 계약을 못 해갖고 막 점점 금액이 올라가고, 아 팀장님 오늘은 오늘은 나오면 끝이에요. 그리고 팀장님이라고 팀장님 이 억양 나오면 끝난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K3 볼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실상은 1900, 2000이면 2100이면 거래가 이루어질 확률 높다. 그리고 1600, 1700, 1800 사이 이것저것 다 바라게 되면은 어렵다. 다해서 2000, 인스퍼레이션 좀 어렵다. 되긴 되는 대신에 감당해야 될 부분을 미리 예비를 해놓고 하면은 서로 좋다라는 겁니다. 차가 조금 지저분해도 그냥 가격이 좀 쌌으면 좋겠다 라고 하고 수리할 게 조금 이제 좀 있어도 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면은 그냥 싼 거 봐도 되는 건데, 그런 마음가짐 막상 이제 감성적으로 이게 접근이 이성적으로 접근이 돼야 되는데 자꾸 마음적으로 사면 안 될 것 같아. 오늘은 안 될 것 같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할 가능성은 싸지면 싸질수록이라는 거니까 그런 부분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문의 주시면 소상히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고, 타이어 2짝 혹은 4짝 바꿔야 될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는데 4만에 한 번씩 바꾸니까 이 82,000km라고 한다면은 왠지 갈아야 될 것 같은 느낌? 뭐 5만 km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건 안 갈아도 되는 느낌인데 확실하진 않아요. 그런 추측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서 봐야지. 1번, 2번, 3번, 4번, 5번 정해놓고 움직이면 돼요. 5번까지 정해놓으면 좋고, 한 대만 보고 움직이시면 힘들고, 금액을 억지로 맞춰갖고 두 대 딱 픽스해놨다? 그러면은 3번, 4번을 공부 안 한 채로 봐야 될 가능성이 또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시세 공부는 하면 할수록 딜러와 가까워질 가능성이 있고 그렇습니다. 1,000만 원 이하의 차는 수리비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겨울에 구매하시면은 방전의 위험성이 좀 있는데 딜러들이 맨날 맨날 시동 걸어놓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1, 2주에 한 번씩 시동 걸어놓고 하기 때문에 배터리가 조금 약해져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집까지 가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집에 가서 이것저것 버튼 뭐가 있는지 위치 확인하고 그러느라 시동 안 켜고 하느라 실내등 켜놓고 라이트 켜놓고 막 이렇게 하느라 방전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배터리 문제에 관해서 아마 보험사 불러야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계절이다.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도 그렇고 미리 체크를 공임나라를 가시든 해줘야 될 필요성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은 그 차를 과연 싸게 판매할까, 비싸게 판매할까?
다양한 문의는요, 전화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시세 공부.
감사합니다.
새 차는 비싸고 중고차는 싸지. 새 차는 말 그대로 새 차고 중고차는 말 그대로 누가 샀다가 판매한 차. 상품화한다고 하지만 실상은 100점은 아니라는 거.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싸면 쌀수록 손보고 탈만한 수리비가 들어갈 만한 부분은 있을 수 있다는 걸 알고 접근해야 한다는 거. 중에만 너무 기대하지 말자. 그렇다고 걱정했던 것보다는 괜찮.